안녕하세요, 남선생입니다. 오늘은 뭐냐? 김치 보관법. 땅에 안 먹고 김치 냉장고 없는 분은 이렇게 하세요. 영하 삼십 도에도 이게 안 얼어. 굉장히 맛있어. 숙성이 돼갖고 아주 공기 밀폐가 안 되고 딱 거야. 이거 지금 이 통, 통에다가 지금 저번에 저기 무김치 담았죠? 그 다음에 어저께 담은 이 배추김치, 이 상한 배추김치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핵심이에요. 잘 봐요. 이래 갖고 영하 삼십, 삼십 도라도 이거, 이거 밖에도 내놔도 상관없어. 안 얼어. 이 통은 안 얼어. 그래갖고 이 비닐로 딱 덮어. 응? 응, 딱. 이렇게 이제 공기, 공기 싹 빼야, 빼야 된다고요. 공기 싹. 그래서 완전 이, 이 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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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맨땅은 스티로폴, 그냥, 이 아, 저기, 아스팔트나, 이제, 이제 콘크리트는 이, 이런 거 해, 저기, 저, 뭐, 저, 합판, 합판 이렇게 공기 다 빼요. 뺑 들어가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물려주면 더 좋고, 하나씩 물려주고. 그리고, 이 바람 이, 이만큼 지금 이 공기 보온도 있어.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뭐냐? 어, 어딨어? 뚜껑이, 이거 뚜껑 덮어요. 자, 덮어. 근데 이거 하나 더 덮으면 좋은데, 어, 비닐로가 한 개도 없나? 그러면 이렇게 덮어. 이렇게 이거는 이래야 얼지가 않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 얼어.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해갖고, 이, 얼잖아. 약간, 이렇게 돌려서. 이거 넣는 거야, 이거.
예쁘죠? 지금 이거 안에까지 지금 두 겹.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이제 거꾸로 뒤집었어. 그래서 이제 공기층이 생긴단 말이야. 응? 공기층, 공기층이 생기죠. 그래갖고 여기다가 이제 뭘 덮냐? 나는 이거 누가 해, 해갖고 이렇게 딱 덮으면 돼. 짜잔. 여기만 신경 써주면 돼. 그리고 하나 더 덮고. 됐죠? 여기다 이제 돌을 벽돌 하나 딱 올려, 올려요. 그래놓고 약간 뭐 이렇게 여러분 이걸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잖아. 에? 다들 이렇게 하면 좋아요. 감사합니다.